굉장히 강해.
음, 이 차는 더뉴 카니발입니까?
예, 더 뉴 카니발.
예, 더뉴 카니발 휘발유입니다. 휘발유가 몇, 몇 씨씨죠, 이게?
삼천삼백 씨씨.
삼천사백이요?
예.
어. 휘발유 가솔린입니다. 가솔린 삼천삼백 씨씨 더뉴 카니발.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새 차입니다.
제가 이게 다음 차를
어, 방금 가신 아반떼 사장님은, 어, 저희 네이버 카페에, 어, 진터보를, 어, 운영을 하시는 분이고, 카페 운영을 하시는 분이고, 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저희 진터보 로고를 만들어 주신 분입니다. 만들어 주신 분이고, 저희한테 지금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예, 이거 이 차가 세팅이 다 되면 한 바퀴 또 돌로 나가 보겠습니다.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.